다행히 무굴님은 좀 나이도 좀 있으시고 이래서 그런 말이 없어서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냥 방송을 하는 사람, 게임을 하는 사람, 같은 와우를 하는 사람, 그냥 겜상.
아니, 목소리도 별로고, 별로 엄청나게 좀 늙은 아저씨인데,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봐서 저거 뭐지?
뭐?
이렇게 해서 보게 됐어요.
무굴님, 저
네.
내년이면 마흔둘 노총각
남자친구도 없고 결혼도 안 했고 슬픈데요?
아, 그래요?
재결혼을
진짜로?
맨날 밤에 무굴님 방송 보고.
시작할게요.
아, 그러세요?
아내 두면 순정남 진짜 사랑 안에서 기적 같은 사랑을 손꼽아 기다려왔죠.
밤마다 내 방송 본대. 이야, 씨. 이야. 귀빠.
키만 크고 배운 거 없고 가진 것도 별로 없지만 결혼 꿈꾸는 내가 참 좋아.
Wow, amazing, awesome.
조금 늦었지만 몇 배 더 행복할 테니까 매일 설레요. 오, 그댈 만난 나는 행복한 남자.
뭐야? 이름이 이거 버그야?
힘들어도 늘 웃게 되죠. 조금 모자라도 착한 사람, 그게 내가 원하는 사랑. 노총각 모두 힘내세요. 우리도 마음껏 사랑해요. 우리 꿈은 결혼 아닌 사랑, 죽을 때까지 사랑해요. 그댈 만난 나는 행복한 남자, 사랑하기 위해 태어난 남자.
멀리 갈게. 좀 다리 좀.
조금 모자라도 착한 사랑, 사랑 앞에서 난 바보니까.
어우, 섹시하다. 저, 이쁘네, 이분은.